우리는 아주 나쁜 녀석들이지. 아주 악랄하고 비열한 녀석들이야. <laughs> 이제부터 이 구역은 우리가 접수한다. <laughs> 이거 뭐 우리가 얼마나 나쁜 녀석들인지 잘 모르는 모양인데, 난 어제도 상점에 들어가서 돈을 훔쳐냈지. <laughs>
<laughs> 난 어제 부잣집에 들어가 금목걸이를 훔쳐왔지. <laughs>
그게 뭐야? 난 훨씬 더 비열하고 악랄한 짓을 했어.
어.
오.
난 어제 한강에서 축구하고 있는 애들 공을 뺏어서 한강으로 던져버렸어. <laughs>
오.
오.
야, 왜 애들한테?
그렇게 애들은 아니었는데. 그러니까 나보다 어리다는 얘기였어. 이게 애들이 여기 꺼뭇꺼뭇해가지고 약간 이 차 성징 온 느낌?
오.
그 애들 공을 왜 강에다가 던져?
그러니까 한강 방면으로 던진 거지 강물에 빠진 건 아니었어. 내가 이거 아니 내가 오십견이 있어서 그렇게 멀리 못 던져. 그 마침 벽에다가 이렇게 등치고 있는 아저씨가 다시 던져줬어. <laughs>
오.
아, 애들 놀겠다는데.
그래서 내가 풋살장 데리고 갔어. 그래서 애들 어, 눈치 안 보고 축구하고, 애들 축구하는 사이에 내가 음료수 갖다 주고, 지금 친해져가지고 단체 톡방도 있어. 애들이 나한테 감독님이라고 불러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하긴 뭘 감사해.
내가 뭐?
오, 해도 약해지지 마.
아, 말려들었어.
어휴, 바보 같아. 어이구.
야, 이 나약해 빠진 녀석아. 그렇게 나약해 빠져서 이 구역을 접수할 수 있겠어?
어.
난 노약자든 어린애든 상관없이 아주 악랄하게 괴롭혀줄 수 있지.
어, 그럼 너 지나가는 사람 돈 뺏어올 수 있어?
식은 죽 먹기죠.
<laughs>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<laughs>
사람 온다, 이제. <laughs>
야, 너!
네?
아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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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
여자들 다 장난 아니다 지금.
요새는 땅값이 훨씬 비싼데. 나도 지금 그 땅 갖고 싶어서 이렇게 아등바등하는 건데. <laughs> 아이, 또 말려들었어.
또, 또 흔들려, 또 흔들려. 으, 멍청한 녀석 같은 야, 이래가지고 우리가 이 구역 접수할 수 있겠어? 어, 뭐야? 어이!
어?
아니, 저 녀석은 얼마 전에 우리 조직을 배신하고 나간 녀석이야!
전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닙니다.
어?
깨끗이 손 씻었어요.
야, 네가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얼굴이 이미 악당이야!
그렇지 않다고요.
응? 야, 그렇지 않기는 저 녀석 얼마 전에도 한 여자의 인생을 망쳐놨어!
전 얼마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.
와! 와! 그것도 모자라서 매일 아침 고문을 하고 있어!
전 그녀에게 매일 아침 모닝키스를 해줍니다.
와! 이것뿐만이 아니야! 끔찍한 계획까지 세우고 있어!
단지 자녀 계획만 세웠다고요.
우와! 어떡해!
전 그녀를 영원히 사랑할 겁니다.
와! 영원히 괴롭히겠댄다.
우와,
와! 여러분, 이거 웃을 일이 아니에요. 여러분한테도 저주를 퍼볼 거예요.
여러분들 저 같은 남자 만나세요.
아!
우와, 악랄하다.
와, 웃으면서 이게.
우와, 진짜 나쁘다.
와. 야, 이래가지고 우리가 진짜 이거 접수할 수 있겠냐고. 어? 진짜 악당은 말이야, 사람들한테 좀 베풀 줄도 알아야 돼. 오늘 여러분 잘 오셨어요. 예. <laughs> 자, 오늘 오신 분 중에 가장 아름다운 여성분에게 곰인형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자, 누구한테 갈까요? 오늘은 이쁜 분이 없네. <laughs> 우리가 진짜 나쁜 녀석들.